네, 안녕하세요. 광교산 만덕농장 촬영 들어갑니다. 지난 4월 15일 촬영 이후 오늘이 4월 25일이네요. 무려 10일 만에 우리 예쁜 산새가 알을 품어서 부화를 했는지 새끼를 낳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신발장 안에 빼꼼히 오, 쳐다보고 있네요. 미안하다. 어디 보자. 새를, 둥지를, 어이쿠. 네, 여기 있습니다. 저 새가 어이쿠, 자기 둥지를 건든다고 지금 지켜보고 갔습니다. 어디 보자. 둘, 넷, 여섯, 일곱. 아직은 부화가 안 됐네요. 열심히 미안 미안 열심히 부화해서 예쁜 새끼 낳아라. 이상 촬영 마치겠습니다.